안녕하세요. 골프훈련소 김석민 프로입니다. 자, 오늘 레슨 주제는 머리 고정은 어떻게 해야 할까? 라는 레슨 주제입니다. 그럼 바로 레슨 시작하겠습니다. 레슨에 앞서 여러분들에게 한마디 하고 레슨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이 순간부터 저는 바로 여러분들의 조교가 되겠습니다. 오늘 레슨 주제는 머리 고정은 어떻게 해야 할까? 라는 레슨 주제였죠. 제가 일단 설명을 하기 전에 그냥 스윙으로 한 번에 어, 여러분들의 전부 다는 아니지만은 보통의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일단 정면에서 자, 첫 번째로 자, 이 잘 봐보세요. 자, 다시 한번. 자, 어땠나요? 정말 딱딱해 보이고 봤었을 때 머리를 너무 고정하려고 이 백스윙 때 회전은 안 돼. 팔만 가 이렇게. 그쵸? 이런 식으로 치고 나서도 계속 여기만 보고 있어. 과연 이 스윙이 좋은 스윙일까요? 어느 어떤 프로님한테 가도 이 스윙은 정말 다 최악이라고 얘기할 거예요. 근데 아마추어 분들은 보통 이 머리를 너무 고정시켜야 된다는 이 생각 때문에 보통 이런 식으로 계속 너무 바닥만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죠. 자, 이렇게 됐을 때 안 좋은 현상이 너무너무너무나도 많아요. 첫 번째로 아까 이야기했듯이 머리를 너무나 공을 보려고 너무 보고 있으면은 회전이 안 돼. 회전이 백스윙 때. 응? 회전 팔만 들게 돼 있어. 그래서 어깨 하나도 못 돌려. 팔만 가, 팔만. 오른쪽에서 보면은 팔만 가니까 또 막 벌어져. 이렇게. 그쵸? 심지어 지금 전 그립도 안 잡혀요. 팔만 가니까 이게 그립이 안 잡혀. 어? 그리고 두 번째로 또 임팩트 후에 계속 머리를 고정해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보면은 응? 몸이 안 돌아가요. 또 여기 왼쪽 팔꿈치 벌어져 있고. 여러분들 싫어하잖아요. 치킨 되는 거. 그쵸? 벌어지는 거. 이게 다 거의 머리에서부터 있어요. 응? 얼마나 부자연스럽고 스윙이 안 이뻐 보여요. 그쵸? 자, 그러면은 머리를 막 움직여야 될까요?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. 자, 머리는 좌우로 회전되는 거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. 백스윙 때도 약간 회전되는 것도 전혀 상관없어요. 선수들 보면은 오히려 조금씩 다 회전됩니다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살짝 약간 나의 코끝이 살짝 회전되고 반대로도 다시 회전이 여기서도 반대로 회전이 되고. 근데 아마추어 분들은 딱 잡으려고 코끝을 너무 고정시켜. 어, 너무 뻣뻣해 보여. 여기서도 계속 너무 뻣뻣해 보여. 스윙이 안 돼. 아, 목, 목 아파 이렇게 하니까.
네? 이렇게 하면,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나의 코끝을 약간 회전한다는 느낌. 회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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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전. 자, 근데 절대로 하면 안 되는 게 있어요. 바로 위, 아래. 머리가 위, 아래로는 움직이면 안 돼요. 백스윙 때 올라가는 사람은 칠 때는 반대로 내려오게 돼 있어요. 그럼 뒷땅이 나기 쉽겠죠. 왜? 올라갔으니까, 자, 머리가 올라가면 나의 몸이 들리겠죠. 올라갔으니까 여기서 공을 못 쳐. 그쵸? 못 치죠. 팔이 안 닿아. 올라갔으니까 칠 때 반대로 내려가는 거예요. 이러니까 뒷땅도 치고 막 손도 아프고, 그쵸? 그게 아니고 백스윙 때는 그냥 회전, 나의 몸이 회전. 그래야지 백스윙 때 나의 상체도 하체도 같이 회전되기가 쉬워요. 제가 얼마 전에 유튜브에서 음, 이 선수들 스윙을 보다가 우연찮게 더스틴 존슨이라는 선, 선수와 이 타이거 우즈 선수가 레인지에서 연습하는 모습을 봤는데, 그 선수들이 하는 모습이 어떤 모습이었냐면, 제 머리를 한번 주목해 보세요. 자, 백스윙에서 스윙할 때 이런 느낌이었어요. 다시 머리가 이런 느낌, 또 머리가 이런 느낌. 보셨을 때 어땠나요? 그쵸? 머리가 고정이 약간 안 되면서 그냥 같이 그냥 돌아가는 모습이었죠. 근데 저 선수들이 왜 저렇게 했을까? 라는 생각을 갖고 제가 공부를 좀 많이 해봤는데, 물론 저도 어렸을 때 처음 배울 때 머리는 계속 바닥을 보면서 팔을 쫙 뻗어줘라 이렇게 배웠었어요. 그쵸? 근데 이렇게 했었을 때 허리가 너무 아파요. 진짜 오른쪽 허리가 지금 방금 한 번 했는데도 지금 너무 아파요. 이 허리가. 허리가 너무 아파요. 그래서 제가 봤었을 때는 타이거 우즈와 더스틴 존슨 선수가 첫 번째 이 부상을 좀 안 당하기 위해서 하지 않았을까라는 제가 공부를 하면서 느꼈고요. 두 번째로는 이렇게 됐을 때 좋아지는 것들이 너무나 많아요. 뭐가 있냐? 바로 체중 이동이 훨씬 더 잘 된다는 거죠. 자, 머리가 너무 잡혀 있으면은 우리 몸에서 제일 무거운 게 머리죠. 머리가 잡혀 있으면은 나의 체중은 잡히게 돼요. 왜? 머리를 가만히 내뽑기 때문에. 그쵸? 그러면은 나의 손목은 더 풀어지기 쉬워, 쉬워지겠죠? 근데 머리가 같이 회전이 되면은 체중은 일로 더 많이 오게 돼요. 왼쪽으로. 머리를 잡게 되면은 뒤에 남지만은 머리를 같이 회전하게 되면은 체중이 왼쪽으로 많이 오게 됩니다. 두 번째 장점은 바로 치킨윙이 고쳐져요. 무슨 얘기냐면 오른쪽에서 보면은 머리를 너무 잡게 되면은 나의 팔이 더 이상 앞으로 뻗어나갈 공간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 당겨지게 돼 있어요. 이런 식으로 벌어지게 되겠죠. 근데 머리가 같이 회전이 되면은 팔로우 스루 때 공간이 많이 생겨서 팔이 더 앞으로 쭉 나갈 수 있게 되는 거죠. 자, 세 번째는 뭐가 있냐면 바로 훅. 훅이 많이 나는 사람들은 분명히 머리를 너무 다 잡고 이러고 있었을 거예요. 왜 훅이 날까요? 왜 훅이 날까요? 자, 몸이 못 돌고 머리가 못, 못 돌고 멈추게 되면은 뭐가 갈까요? 그 다음? 그쵸. 손이랑 클럽이 가겠죠. 이렇게. 손이랑 클럽이 간다는 거는 이 손목이 많이 써진다는 소리이기 때문에 당연히 공 맞는 순간에 스냅이 들어가면서 훅이 나겠죠. 이런 식으로요. 보여드릴게요. 몸이 못 돌고 머리가 너무 잡혀 있으면은 몸이 멈추기 때문에 손목으로 팍 쓰게 됩니다. 그럼 공이, 자, 봐보세요. 이런 식으로 왼쪽으로 지금 갔을 거예요. 그쵸? 이렇게. 어, 허리 아프다. 그러니까 이렇게 됐을 때 여러분들이 안 좋아지는 게 많아지고 또 머리를 좀 같이 회전을 시켰을 때 좋아지는 것들이 더 많아진다는 거예요. 근데 그렇다고 해서, 응? 머리를 그냥 공을 맞기도 전에 확 돌아가는 소리는 아니고요. 어떤 얘기냐? 공이 맞을 때까지만, 응? 공이 맞을 때까지만 그냥 공을 보시고 그 다음은 나의 머리와 클럽 헤드와 그냥 같이 가라는 겁니다. 이렇게. 너무 계속 바닥을 보면서 빠 이게 아닌 클럽 헤드와 나의 머리는 공이 맞을 때까지만 유지되고 그리고 같이 회전, 이런 식으로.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더 회전이 많이 되고 체중 이동도 많이 되면서 팔은 더 앞으로 빠져나갈 공간이 많이 생겨서 더 좋은 스윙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. 좋습니다. 자, 오늘의 레슨 주제는 머리 고정 어떻게 할까였죠. 첫 번째로는 백스윙 때 너무 잡아놓는 게 아닌 약간 같이 살짝 회전, 나의 코끝이 살짝 오른쪽 돈다는 느낌으로 돌아가도 된다 했죠. 근데 위, 아래는 안 된다 했어요. 올라가면 내리게 되고 또 내려가면은 올라가게 돼 있어요. 이해하셨죠? 두 번째로는 자, 임팩트까지만 나의 머리를 잡아놓고 그 다음은 마음껏 클럽 헤드와 회전. 그래야지 더 여러분들이 더 힘을 쓰면서 더 멀리 공을 칠 수가 있게 됩니다. 이해하셨나요? 자, 추가적으로 하나 더 설명해 볼까요? 자, 이 공인데 제가 저번에도 이 공을 갖고 한번 했었죠? 그쵸? 제가 이 공을 던질 거예요. 멀리. 왼쪽으로 멀리. 자, 왼쪽으로 멀리 던질 건데 만약에 내 머리가 잡혀 있으면 공이 멀리 갈까요? 이렇게? 안 가겠죠? 몸이 못 돌겠죠? 그쵸? 머리가 잡혔기 때문에 나의 몸은 돌 수가 없는 거예요. 이렇게.
그쵸? 근데 그게 아니고 나의 머리가 딱 여기까지만 잡혀있고 그 다음부터 같이 나가게 되면은 앞으로 쫙 멀리 보낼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자, 오늘 레슨 주제는 머리 고정을 어떻게 해야 할까 였습니다. 자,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 머리 너무 고정하지 마시고 좀 자연스럽게 회전, 회전하면서 조금 더 쉽게 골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혹시 더 궁금한 거 있으면 아래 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조금 더 쉽게 간단하게 좀 더 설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골프훈련소 김석민 프로였습니다.